우리는 지금 편입 영어 시험 잘 보기 위해서 여기 있는 거야. 다른 거 착각하지 마. 영어 공부 제대로 할 거면 좋은 학교 영문과 가서 해. 파고들고 뭐 하고 뭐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라니까. 지금 시험에 나오는 것만 해도 다 못하는데 사고력이 좀 남들하고 다른 애들 있어. 근데 기분 나쁘게 좀 듣지 말고. 또 알려주면 또 기분 나빠해 또. 아씨. 독해 논리도 마찬가지지. 네가 독해나 논리 시간에 뭘 얼마나 배웠자 뭐 얼마나 배우겠어. 독해 논리 일 년 배운다고 네 독해 논리 실력이 오를 것 같아? 웃기는 소리 하지 마. 독해나 논리 시간에 나쁘게 한번 얘기하면 찍기 배우는 거야. 그러니까 학생들의 실력은 다 달라. 누구는 삼십 점, 누구는 오십 점, 누구는 칠십 점. 근데 학원 왜 다니는 거야? 실력은 삼십 점인데 수업 시간에 찍는 거 열심히 배우는 거야. 그래서 오십 점 받기 위해서. 그래서 수업 듣는 거야 지금. 너 실력은 오십 점이야. 근데 수업 시간에 미친 듯이 찍는 거 배워가지고 칠십 점 나오려고. 언어가 일 년 안에 바뀐다고 언어 실력이? 왜 사기쳐? 언어 능력 일 년 안에 절대 못 변합니다. 너의 실력은 칠십 점이야. 근데 수업 시간에 이런저런 찍기 배우는 거지. 그래서 몇 점 나오기 위해서? 구십 점 나오기 위해서. 그래서 수업 듣는 거라고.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다른 게 아니라니까 일 년 동안 수업 시간에 미친 듯이 찍기 배우는 거야. 내 실력은 이 정도인데 실력보다는 그래도 좀 더 잘 찍어서 더 고득점 받아서 합격하려고. 그게 학원의 존재 이유라고. 무슨 말 알겠어? 그리고 학문적으로 더 접근해서 더 공부할 거면 좋은 학교 영문과 가서 하라고. 알겠지? 음. 지금 시험에 나오는 것만 다 해도 다 못해. 문법뿐만 아니라 독해 논리도 마찬가지야. 그래서 선생님들이 독해 시간에 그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. 어, 이 보기도 정답이 될 수 있다. 뭐 이 보기도 정답이 될 수 있다. 그거 다 맞는 말이야. 근데 우리는 그 중에서 정답을 찾아야 되잖아. 근거를 갖고서. 그걸 배워야지. 출제 의도에 맞게끔. 자, 계속 갑니다. 자, 그래서